오늘 백중기도 이제 이렇게 동참하셔서 지내신다고 수고 많았습니다. 늘 제가 말씀드리는데 백중은 그 한마디로 영가님들의 그 잔칫날입니다. 축제입니다. 축제. 우리도 보면은 살아생전에 잔치 많이 하죠. 여러 가지 잔치도 여러 가지 있지만 돌잔치도 있고 또 회갑잔치, 뭐 혼사 다 잔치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잔칫날에 우리 잔치를 하든 뭐 결혼식을 하든 우리가 청첩장을 보내죠. 다 보냅니다. 지금 우리 불자님들이 영가님들 위패를 이렇게 모신 거는 그게 바로 청첩장이에요. 그냥 초대장입니다. 초대장. 그러면 영가님들도 이 잔칫날에 초대를 받지 못하면 참 서운하시겠죠. 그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보통 우리 선망, 조상, 부모님들 이게 이제 또 내하고 이제 인연된 근속들한테 이 이제 백중 때 올립니다. 우리가 위패를 올리죠. 그러면은 갈등을 많이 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한 누구는 올리고 누구는 안 올리고, 아, 이 큰 삼촌인데 꼭 내가 해야 되나 하면서 빼자. 그런데 영가님들은 내가 생각나는 대로 다 올리세요. 올리세요. 그 왜 그렇다면은 그 선택받은 거거든요. 내가 생각이 났다는 건 나하고 아직 인연의 그 씨앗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인연이 남았기 때문에 내가 생각이 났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영가님은 내가 올려준 밥을 먹고 싶은 거예요. 초대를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애써 그걸 무시해버렸다. 그러면은 아주 그 영가님은 기분이 안 좋습니다. 저기 내를 불러줄 건데 왜 안 불러주지? 내가 그런 소스를 주었는데도 안 주면은 굉장히 서운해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렇게 보면은 이제 우리가 또 이렇게 많이 올리다 보면은 또 금액적인 문제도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아, 이거 너무 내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간다. 나는 예를 들어서 한 20만 원 선에서 이번 백중 기도를 끝을 내려 하는데 더 오버된다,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다른 거는 아껴도 이래 조상님들한테 아끼지 마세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잔칫날 조상님들 내가 초대를 해갖고 항상 잘 먹이갖고 보내주면은 그 보온을 그냥 아니죠. 영가님들은 몇 배로 내한테 돌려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뭐 복의 씨앗을 미리 저장을 하는 거, 심는 겁니다. 반드시 영가님은 도와줍니다. 그 몇 배로 도와줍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10,000원을 했다면 10만 원을 갖다 줍니다. 그게 이제 우리 그 영가님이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데 이게 이제 살다 보면은 이제 이게 영가님들은 귀신은 우리가 공짜밥 안 먹는단 말들을 많이 들어봤죠. 예, 이제 세상을 살면서 진짜 그렇습니다. 사람은 먹고 도망가도 사람은 먹고 내 몰라라 하지만은 영가님은 이상하게 그 절대로 공짜밥을 먹는 거 싫어하는가 봐요. 그러니까 반드시 그거를 어떤 그 방법을 써서라도 자기가 보온을 입었으면은 그거를 갚아주는데 여러 개 크게 갚아줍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또 살다 보면은 왜 그 영가장애 받는 사람들 간혹 있습니다. 영가장애. 이 영가장애는 내가 느끼지 못하면은 그냥 갑니다. 그런데 하, 이상하다. 일이 될 듯 될 듯 하면서 왜 안 되지? 아, 저 사람 어제까지만 한다고 해놓고 왜 오늘 안 한다 하지? 요런 일들. 그러니까 우리가 될 듯 될 듯 했는데, 그러면 나는 된다고 생각하고 갔는데 어떤 돌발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일이 안 되고 무마되고 일이 성사가 안 되는 경우가 우리 살다 보면 왕왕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는 가만 보면은 생각을 해보면은 그게 바로 영가들의 장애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내한테 장애를 입힌다는 거예요. 영가들은 보온도 하지만은 장애를 많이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뭐 우리 보면 이게 이제 영들의 세계를, 우리가 사는 세계는 인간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세계 다음 우리가 죽고 나면 가는 세계가 그 영들의 세계입니다. 이제 영들의 세계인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중음계라기도 하고 이제 귀신들의 세계 이런데, 이제 영들의 세계 위에가 바로 신들의 세계죠. 신들의 세계. 그 다음에 신들의 세계 위에 바로 무색계라고 부처님 세계입니다. 최상단에 있는 거죠. 그럼 뭐, 자, 이게 10가지로 나눠집니다. 이제 부처님 밑에 보살, 성문, 영가, 그 밑에 쭉 내려오죠. 내려와갖고 이제 천상, 그 다음에 인간, 아수라, 축생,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아귀, 지옥 이렇게 맨 하층이 이제 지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업에 따라 갖고 지은 행위에 따라 쭉쭉쭉쭉 올라가죠. 그 최고의 정점이 부처님의 세계입니다. 그러면은 귀신들도 보면은 영들의 세계에 있는 귀신들도 얼만큼 대단한 존재라면은 오통을 했어요. 시공이 없는 거예요. 그쪽에는. 왜 사람들 투시를 하죠. 장난치는 거예요. 그냥 시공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단지 그 영들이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하고 없다고 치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보는 사람은 있죠. 그죠? 안 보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은 보이는 것보다도 보이지 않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제가 말씀드리지만 바람이라든지 소리라든지 냄새라든지 이런 거 언제든지 내 옆에 있지만은 내가 보이지 않으니까 없는 걸로 치부를 하죠. 근데 그게 분명히 있어요. 그렇지만은 내 나라 하면은 내놓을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손에 잡히지도 않고 카메라에 찍히지도 않고 증거를 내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듯이 이 영들도 눈에 안 보일 뿐이지 있다는 거예요. 그죠? 보이지 않죠. 그런데 이제 그거를 신명을, 뭐 신을 받은 이렇게 이제 신기가 있는 이런 사람들이다. 그리고 스님들은 수행을 많이 한 스님들은 그걸 있다는 걸 느껴요. 근데 이제 우리가 무속들은 그거를 신을 받은 사람들은 봅니다. 영을 보아요. 그리고 도덕이 높은 스님들도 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선정을 많이 하는 스님들은 그거를 어떻게 하냐면 느껴요. 우리가 내 몸으로 육안을 느낍니다. 그거는 우리 불자님들도 세상을 살다가 어떤 어색한 곳이라든지 좀 기분 나쁜 곳에 가면 한기를 느낄 때가 있을 거예요. 그거는 반드시 영과 부딪힌 겁니다. 그리고 또 차를 이렇게 타고 가다가도 뭔가 앞에 탁 지나가는 느낌이 있어요. 아무도 없는데 반드시 그거는 영이 지나가는 거예요. 부딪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그런 걸 언제 안다면은 이제 죽음이란 게 오면 아는데, 우리가 어디서 왔습니까? 궁극적으로 엄마 뱃속에서 왔죠. 엄마 뱃속에서 왔지만은 엄마 뱃속, 부모 미생전 이후 내가 어디서 왔느냐? 그러면 추적해보면 바로 저 세상에서 왔는 거예요. 저쪽에서 이제 이 세상에 왔습니다. 이 세상 와서 우리가 한 세상 이리도 살고 저리도 살다가 가죠.
다시 환소, 우리가 돌아간다 이래. 다시 이제 귀천을 한다 합니다. 내가 온 곳으로 돌아간다 이래 하거든요. 그럼 우리 저 세상으로 가는 거예요. 왔던 곳으로 다시 가는 겁니다. 그럼 나고 죽고 나고 죽는 게 왔던 걸로 내가 왔던 곳으로 왔다가 이쪽에 살다가 또 가며 이게 계속 반복이에요. 이거를 보고 우리가 윤회라 그러죠. 윤회. 그래 업장에 따라서 육도 윤회, 이제 지옥도 갈 수 있고 축생에도 갈 수 있고 아수라 세계도 갈 수 있고 아귀 세계도 갈 수 있고 인간의 몸으로 올 수 있고 그 다음에 극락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그거는 내가 지은 업장에 의해서 정해진다는 거예요. 가는 곳이. 내가 어디 갈란다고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어디 갈라고 내가 다음 생에 좋은 인연으로 올라하면은 이 생에서 많이 닦고 가시라고요. 그러면 정해져 있는 거예요. 닦은 만큼 불교는 굉장히 정확한 게 그 지은 대로 받는다는 말이 있죠. 내가 행한 대로 받는 거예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악행을 했으면 내가 당연히 고통을 받을 것이고, 선행을 했으면 내가 반드시 즐거움, 환희를 느낄 것이고, 그게 이제 지은 대로 거둔다 이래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저 세상 지금 우리 오늘 우리 많은 영가분들을 내가 명부로 우리가 이렇게 위패를 올리는 다 명부고 제가 이렇게 고혼청을 합니다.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 이제 초대를 했으면 이제 명부에 이렇게 불러야 이 자리에 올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학교 다 다녀봤잖아요, 그죠? 학교 다니면 선생님이 맨 먼저 출석부에 출석인데 체크합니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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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름 부르죠. 그렇듯이 체크를 하듯이 영가는 이렇게 명부에 체크 이렇게 불러주지 않으면 자기가 오고 싶어도 못해요. 영가 귀신들이 오통을 해도 또 그런 부위에서는 이제 불러주어만이 오고, 그 다음에 그 영가님들은 귀신들은 스스로 못 먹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시기식 진언이 있습니다. 기식 진언이라고 오미기미기 이렇게 하는 진언인데, 그거를 해주면서 우리가 젓가락으로 터치를 해주죠. 이렇게 촉, 그러니까 촉으로 먹고 향으로 먹는 거예요. 영들은. 젓가락으로 우리 제사 지내다 보면 이렇게 절을 이렇게 탁탁 하고 탁탁 음식이 터치를 해줍니다. 그러면 그거로 인해서 영가님은 음식을 섭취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 이 이제 원래 이 백중이 우란 분절이라 하죠. 우란 분절. 그러니까 우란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라면은 그 비우자를 씁니다. 그 인도에 가보면은 우기가 하면 지면 3개월씩 합니다. 100일 갑니다. 100일. 인도는 어마어마하게 이제 우기가 길어요. 그래서 부처님 시대에 부처님이 비 맞고 너 돌아다니지 말고 생고생하지 말고 딱 들어앉아 갖고 공부나 해라. 요게 하안거입니다. 하안거. 여름 하자. 안거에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또 인도는 또 북부지방은 히말라야 산맥 쪽이기 때문에 굉장히 추워요. 그쪽에는. 그러면 너가 추운데 돌아다니면 얼어 죽는다. 돌아다니지 말고 공부해라. 따뜻한 데서. 그게 바로 겨울 동자, 동안거입니다. 그래서 3개월, 3개월, 6개월 동안 하안거, 동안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안거가 끝나면은 이제 끝나는 하안거가 끝나면은 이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는데 그 신통제일의 그 목련존자 하면은 부처님의 10대 제자 한 사람인데 그 목련존자입니다. 그 유래가 이 백중이 태어난 유래를 지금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그 목련존자의 그 모친이 살아생전에 업을 아주 많이 지었어요. 못된 짓도 많이 하고. 그래서 보통 못된 짓 안 하면 이렇게 지옥세계로 잘 안 떨어지는데 지옥세계로 떨어진 게 목련존자가 이제 자기가 신통력을 보갖고 이렇게 그 천안통을 이렇게 들었다 보니까 자기 어머니가 저 지옥 구석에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하안거가 끝나고 나서 부처님과 많은 제자들이 함께 7번의 기도를 통해 갖고 끌어내죠. 그게 이제 이 백중 기도의 유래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수자령 우리가 많이 또 들어봤죠. 태아령이라고도 합니다. 태아. 수자령은 사실 영가님들 중에서 가장 불쌍한 존재가 수자령입니다. 수자령은 내가 선택받고 그 엄마의 그 자궁에 인연이 되어서 그 자궁을 들어갔어요. 거기까지 인연으로 들어갔는데 원치 않게 지어진다든지 유산이 되든지 또 자연유산이 된다든지 안 그러면 강제유산이 된다든지 세상에 빛을 못 보고 죽죠. 그 이제 그 영가들이 보면 삼도의 강이라고 이래 있어요. 거기에 자기가 그거를 건너야만이 그쪽으로 가야 다시 환생을 하든지 어떻게 할 건데 못 가고 거기에 이제 수자령이다 보니 이 손톱도 없습니다. 없죠. 완전한 그 인간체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 손톱 덮는 그 피 질질 흐르는 그 손으로 탑을 세웁니다. 그래 탑을 그 3,000개의 탑을 세워야만이 건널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여린 손으로 탑을 이렇게 쌓으면은 야차라는 말 들어봤죠? 야차. 우리 그 지옥 야차. 아주 못된 우리가 해방꾼인데 야차가 와서 그걸 허물어 떨어집니다. 그러면 또 눈물을 흘리면서 또 쌓아요. 그걸 계속 반복을 하는 거예요. 반복을 하는데 그거를 이제 그 지장보살님이 그것을 보고 너무 이제 그해서 원을 세우고 이제 그 자는 대로 들어갑니다. 이제 그게 이제 제가 이제 요런 어떤 요런 내용은 또 다음 이렇게 백중 3재 4재 5재 하면서 계속 이어지면서 우리가 사후 그 다음에 백중을 왜 해야 되는가, 그 다음에 수자령을 특히 더 건져내야 되는 그런 이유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법회 마치고 기도하신다고 수고 많았습니다. 성불하십시오.
성불하십시오.